안녕하세요, 이유입니다. 오늘은 먹방을 하려고 해요. 내일 쉬는 날이거든요. 그래서 편의점에서 사온 것들을 제 식대로 세팅해서 먹을 예정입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까르보나라 불닭볶음면이랑 참치김밥인데 여기에 참치가 별로 없어서 제가 갈릭 마요네즈를 뿌렸습니다. 오늘 먹다 남긴 비엔나 소세지랑 콘스프를 접시에 덜어서 이렇게 파슬리 뿌려서 세팅한 상태입니다. 탐구 중인 요미가 보이네요. 그럼 이제 잘 먹겠습니다.
먹방 하시는 분들 진짜 또 리스펙합니다. 이렇게만 먹어도 너무 배부르고 힘들거든요. 전 이것도 매운 맵찔이라 가지고 마요네즈, 스프, 햄까지 먹어야지 살 수 있어요. 이렇게 먹고 내일 1시간 30분 걸을 거예요. 아, 배불러. 소화시키고 자야겠어요. 소화시키고. 오늘은 마이크가 밑에 있습니다. 밑에 제가 정리함에 대충 꽂아놨어요. 그래서 방향이 이쪽으로 이렇게 수음이 되거든요. 편집해봐야 알겠지만은 이것도 어떤지 보시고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배불러. 맵고 배부르고. 원래 마이크 세팅을 옆으로 하려고 했는데 삼각대가 한 개가 모자라가지고 이렇게 세팅을 했고요. 이제 여기가 전문 촬영하는 곳이 아니고 제 방이다 보니까 대충 잡아가지고 이렇게 하다 보니 불닭볶음면이 국물이 하나도 없이 불어버렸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제가 국물이 좀 촉촉한 불닭볶음면을 좋아하는데 목마르고 매운 불닭볶음면이 돼버렸습니다. 그래도 다 먹었어요. 이 정도는 뭐 껌이죠. 근데 배부른 건 어쩔 수 없네요. 일단 음식 남기면 재받으니까 요 정도는 다 먹어야겠죠? 편의점 김밥 되게 허술한 것 같아요. 세븐일레븐 참치 김밥인데 그냥 1,000원 더 내고 전문 김밥집에서 사 먹는 걸 추천드립니다. 맛은 나쁘지 않아요. 지금 욕심에는 앞쪽에 조명도 좀 해놓고 무드등으로 이렇게 약간 뭐라 그래야 되지? 주광색으로 이렇게 조명 하나 올려놓고 분위기 있게 하고 싶은데 상상은 저는 실현된다고 믿기에 잘 되지 않을까 싶어요.
역시 말을 해야 소화가 된다. 먹배도 안 했어요. 먹배다니까 생각나는데 주작 영상 찾아내는 그분이 문복희님이 먹토가 아닐까라고 생각했잖아요. 제가 감히 드리고 싶은 말은 토를 잘하는 분들이 있긴 있어요. 근데 그렇게 건강을, 식도가 엄청 상하거든요. 그래가지고 그 건강을 잃어가면서 그렇게 돈을 벌고 싶나 싶기도 하고, 먹다가 뱉고 먹다가 토하고 이러면 뭔가 내 내면에 내 영혼에게도 죄짓는 것 같아요. 차라리 많이 먹어버리는 게 낫지 줬다가 뺏는 거잖아요. 진짜 저도 먹으면서 배부른 상황이 오고 숨이 헐떡이는데, 맹장염 걸렸을 때도 원치 않는데 계속 토하고 그랬거든요. 와, 진짜 내 몸한테 죄 짓는 것 같더라고. 아무리 성공하고 싶어도 자신이 비참해지면서까지 성공하는 건 진짜 아닌 것 같아요. 내가 하고 싶고 재미있고 이런 걸 해야 되는데, 진짜 여러분들 어쩔 수 없다 하지만 정말 내 자신이 비참해지는 길로는 절대 가지 맙시다. 그게 즐겁다면 할 말 없고, 제 사랑 스프를 먹고 저는 이게 먹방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편집 영상으로 만나겠습니다. 도움됐길 바래요. 안녕, 나 잘 거야.